옛날 조선의 산사엔 밤이면 그림자 하나가 머물렀답니다. 아무 말 없이 그저 누군가의 곁에 조용히 앉아있던 그 그림자, 그건 사랑인지 그리움인지 아니면 다 끝나지 못한 인연이었는지도 모르죠. 여러분, 소문처럼 떠도는 전설 하나, 오늘도 조심스레 풀어봅니다. 소문야사 지금 시작합니다. 경상도의 작은 산사, 그곳엔 앞을 보지 못하는 젊은 선비 하나가 홀로 살고 있었습니다. 두 눈을 잃은 그날 이후 그는 산사의 침묵 속에서 마음마저 감추고 살아갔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그를 봉암선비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에게 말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귀신 들렸단 소문도 있었고 밤마다 중얼거리는 글귀가 불길하단 이유도 있었죠. 그런 그의 삶에 하루는 조용히 한 여인이 찾아옵니다. 여인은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매일 아침 마당에 물을 뿌리고 저녁엔 약초로 만든 죽을 끓였습니다. 처음엔 선비도 그녀를 경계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그녀 손끝의 따뜻함이 눈먼 선비의 마음을 녹였죠.
부디 여기 머무소서. 당신이 있으면 이 눈먼 세상이 덜 외롭소.
여인은 웃음도 눈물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날마다 선비의 곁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제가 선비님의 눈을 고쳐드릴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녀는 약초를 찍고 정화수를 떠다주며 매일 밤 기도를 올렸습니다. 자신의 살점이라도 떼어낼 듯한 간절함이었죠. 그렇게 사십구 일이 흐른 날 기적처럼 선비의 눈이 떠졌습니다. 새벽 문틈으로 들어오는 달빛이 그의 눈동자에 스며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여인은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선비는 마을을 떠돌며 여인을 찾아 헤맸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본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폐사 근처에서 노승 하나가 말했습니다.
그 여인 혹 이름이 없었소?
네.
혹 이 얼굴이요?
네.
그럴 줄 알았지. 그 아이 오래전에 약혼한 이가 있었소. 눈먼 선비였지. 혼례를 앞두고 병으로 세상을 떴다 하더이다.
그 두루마리엔 이미 오래전에 죽은 한 처녀의 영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선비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살아서도 죽어서도 자신의 얼굴을 보여줄 수 없었던 존재였다는 걸.
선비는 다시 그 산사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녀가 끓여주던 죽을 한 그릇 떠다 놓고 혼잣말을 했습니다.
나는 이제 그대 얼굴을 알 수 있지만 그대는 내 눈을 뜬 모습을 영영 못 보겠구려.
그날 밤 산사엔 다시 달빛만 흘렀습니다. 지금도 그 산사 근처엔 눈을 감은 채 웃고 있는 남자의 초상이 옛 벽에 희미하게 남아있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누군가의 마음속에도 끝내 보지 못한 얼굴 하나쯤 남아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전생의 인연일지도 모르겠습니다.